계곡에 반하여 주택을 구입하였습니다. 그리고 축대를 쌓고 잔디를 심고 내부를 올수리하였습니다. 물 맑고 공기 좋은 곳으로 독점적으로 사용합니다. 마을 맨 뒤쪽 전망 좋은 곳에 있습니다. 잔디 마당이며 주택 내부는 올수리하여 새집같이 깨끗합니다. 우리 주택입니다. 계곡을 끼고 산 아래에 있는 청정지역입니다. 멋진 계곡은 이곳에 있습니다. 계곡 위쪽으로는 주택도 없는 자연 그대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공인중개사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화순군 백아면 방리에 소재한 전원주택입니다. 토지 용도는 농업보호구역으로 면적은 1294제곱 391평 입니다. 본채는 슬래브 지붕이며 서비스 면적 창고도 있습니다. 주택은 조적조 경량철골구조이며 면적은 98.22제곱 30평 입니다. 방 3개, 화장실, 주방 거실, 다용도실, 전망이 멋진 테라스가 있습니다. 주택 내부 거실입니다. 수납 공간이 많은 주방이고요.
최근에 수리하여 내부는 새집 같습니다. 맞은편 거실 창문이 있는 곳이 남향 입니다. 이곳에 너무 깨끗한 화장실이 있습니다. 뒤편에는 전망이 좋아 커피 한잔 하기에 좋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세탁기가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화장실 옆에는 붙박이 장이 있는 작은 방입니다. 현관으로 들어오면 왼쪽에 있는 침실방입니다. 기역자 창문이 있어 내부는 환하고 전망도 좋습니다. 이곳에도 붙박이 장이 설치되어 있는 방입니다. 실내는 모두 신혼집같이 정말 깨끗하네요. 주택 뒤에 있는 전망 좋은 테라스입니다. 렉산으로 비가림이 되어 있어 좋습니다. 주택 아래쪽에 있는 주차장으로 사용하는 토지입니다. 집으로 올라가는 우리 토지에 있는 시멘트 도로입니다. 마당 잔디는 가을날의 푸른 하늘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계곡물은 쉬지 않고 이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계곡이 있는 시골에서만 볼 수 있는 정겨운 장면입니다. 창고 안에도 계곡물이 흐르고 있네요. 고양이와 강아지도 기르고 있습니다. 계곡으로 가는 길입니다. 왼쪽 토지에는 고추 등을 심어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김장용 가을 배추 무를 심어도 되겠네요. 당산나무도 있어 여름에는 시원할 것 같네요. 우리 토지 옆에 계곡으로 내려가는 곳입니다. 다리를 건너서 위쪽에 있는 계곡으로 가보겠습니다. 계곡에 편상을 놓고 여름철에 휴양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물 맑고 공기 좋은 청정지역입니다. 힘찬 계곡물 소리만 들어도 영혼이 맑아지는 듯 합니다. 집안에서 사용하는 물은 모두 이곳 위쪽에서 끌어와 사용합니다. 곡성군 옥과면까지는 9km입니다.
이거 올라오니까 좋구만. 밖에서 보니까 이런 거 아니면 안 돼.
그러나 화순군청까지는 25km입니다.
여기다가도 물 하나 빼지.
따라서 광주에서는 곡성군 오산면으로 오면 빨리 올 수 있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매매가는 총비용 그대로 3억 5천만 원을 달라고 합니다.
사람도 이렇게 있고 그래야 더 좋은 거야. 별아, 별이야, 별이야. 오이고, 별이야, 별이야. 우리 집 딸내미들이 고양이를 두 마리나 있어.
토끼를 이것이 지금 이제 빽지를 놨나 봐. 빽지를 놔도 맛있네.
왜?